안녕하십니까. 제가 오늘 드디어 네 시간 십팔 분 내에 공연을 오늘 마무리를 합니다. 와, 진짜 기적 같은 일이네. 우리 가게에 딱 들어오면은 청사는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네. 오늘 이 곡으로 네 시간 십팔 분의 마지막 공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디 시계 한번 보자. 시계, 시계. 오늘이 며칠이야? 오늘이 며칠이고, 오늘이 며칠이고, 오월 일단 두 시 십팔 분이네. 감사합니다. 제가 한 곡 올리겠습니다. 아, 기적 같은 일이야. 있을 수 없는 일이 이루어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작. 좋아요. 아주 좋아. 이런 기분 처음이야. 미움도 부질없어 청사는 나를 보고 티없이 살라하네. 탐욕도 벗어버려 성냄도 벗어버려 하늘은 나를 보고 티 없이 살라하네. 버려라 헐헐 벗어라 헐헐 사랑도 헐헐 미움도 헐헐 버려라 헐헐 벗어라 헐헐 탐욕도 헐헐 성냄도 헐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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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같이 바람같이 살다가 가라 하네. 아물같이 바람같이 살다가 가라 하네. 아우, 죽인다. 와우. 감사합니다. 오늘 제가 참 세상 살면서 내 혼자서 노래방에서 네 시간 십팔 분, 이거 참 기적적인 이 기록을 제가 오늘 드디어 맹글었습니다. 십 년 전에 세 시간 이십 분짜리 오늘 드디어 네 시간 십팔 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예.